김유정이에요. 지금 캐롤이 복귀한 데이비드 국장님의 상태를 체크 중이에요. 일단 눈에 띄는 외상은 없다니 너무 염려할 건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교섭은 결렬됐군요. 아스타로트는 우리와 타협을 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그자가 원하는 건 이 강남을 자신의 영지로 삼는 것, 오로지 그것뿐이에요. 막아야만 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요. 우리가 아스타로트를 막지 못하면 강남도 신서울도 모두 유린당하고 말 거예요. 강남을 지... 아스타로트도 처치하지 않으면 안 되지만 우선은 그 부하들부터 막아야 해요. 아스타로트가 다시 강남에 강습시킬 강습부대를 진군시켰어요. 현재 데미플레인의 전초기지에 놈들이 주둔 중인 것으로 확인됐죠. 놈들이 지상에 내려오는 것을 막아야 해요. 전초기지에 출동해서 놈들을 섬멸해주세요. 건...
치료해줄게요. 어우, 강습부대를 격파했군요. Good job! 잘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놈들이 포기할 리가 없어요. 데미플레인의 실체화가 진행되면 점점 많은 차원종들이 생겨날 거예요. 계속해서 힘내줘요. 부디 절망하지 말고요. 가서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클로저.
데려가주 요맨, 큰일이에요. 차원종 놈들이 전초기지에서 강습이 불가능해지니 이제는 궁전 쪽에서 강습을 하려고 하고 있대요. 용의 궁전에 출동해서 놈들을 막아줬으면 해요. 놈들이 더 이상 내가 사랑하는 강남의 도로를 파괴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강남.
김유정이에요. 차원종들의 강습을 저지하셨군요. 잘해주셨어요. 하지만 데미플레인의 실체화가 진행됨에 따라 차원종들이 꾸역꾸역 생성되고 있어요. 어느 정도 숫자가 모이면 놈들은 다시 강습을 시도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언젠가는 결국 성공하겠죠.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역시 아스타로트를 처치하지 않으면 안 돼요. 김유정이에요. 저 거대한 데미플레인의 하이브 마인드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이체의 차원종이에요. 하나는 안드라스 타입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그 아스타로트죠. 놈들을 처치하지 않는 한 데미플레인과 차원종은 계속해서 실체화될 거예요. 역시 제이씨가 가셔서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리고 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지. 불가능해. 지금의 나로선 말이지. 하다못해 그 시절의 힘이 돌아온다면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지만 말이지.
처치하지 못한다고 해도 아스타로트한테 피해를 입히면 실추화를 늦출 수 있을 거예요. 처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 어느 정도 타격을 입힌 뒤에 퇴각하도록 하세요. 부탁드려요. 용기를 가지고 용의 궁전으로 출격해주세요. 좋은 소식.
또 그대인가, 인간의 전사여.
짐의 위광에 도전해 보겠느냐?
지난번에 어명을 내렸노라. 다시 짐의 공을 범한다면 목숨을 거둬가겠노라고.
채, 이건 역시 무리인가? 기껏 시간을 버는 게 고작이겠군.
짐은 이미 두 차례나 관용을 베풀었다. 세 번째는 없노라. 자, 어명을 어긴 죄를 묻겠다. 죽음으로써 답하거라.
한번 버텨보라고.
여전히 나약하기 그지없군. 하지만 지난번보다 확연히 성장했군. 못 본 사이에 이렇게 성장하다니. 이래서 참모장 녀석이 그대를 탐내는 거로군.
참모장, 그렇군. 그 녀석 말인가?
너희가 애쉬와 더스트라고 부르는 그 가증스러운 존재 말이다. 좋아. 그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너희를 내 심복으로 삼는 것도 좋은 여흥이 되겠지. 어떤가? 짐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짐의 신하가 되어보지 않겠나? 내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그대를 지상침공의 사령관으로 삼아주겠다.
사령관이라 그 정도로는 나를 포섭할 수 없어. 네 녀석의 자리를 내준다면 한번 생각해보지.
<laughs> 뭐 좋다. 답을 너무 서두를 필요도 없겠지. 일단은 돌려보내줄 테니 잘 생각해봐라. 죽음인가 아니면 복종인가. 네 결정에 도움이 되도록 지상에 우리의 군을 투입시켜주지. 압도적인 전력 차이를 알고 나면 너도 생각을 바꾸게 되겠지. 그럼 이만 물러가거라. 짐은 이제부터 짐의 군단이 지상을 유린하는 걸 감상하도록 하지. <laughs>
희망을 잃지 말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건 말도 안 돼요. 아스타로트의 힘에 의해 강남 시가지에 소규모 차원문이 대량으로 발생했어요. 그 결과 차원문을 통해 차원종들이 다시 출현했어요. 게다가 헤카톤 케일까지 활동을 재개했고요.
이젠 주저앉을 수밖에 없겠어.
정신 차리세요. 아직은 절망할 때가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최악의 상황이긴 하네요. 게다가 이런 상황을 불러온 게 인간이라니. 실은 방금 전에 연락이 왔어요. 구금 중이던 지부장이 누군가에 의해 살해당했다고 해요.
살해당했다고? 그 엄중한 경계를 뚫고 말인가? 대체 어떤 녀석의 짓이지?
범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지부장의 입을 막기 위해 저지른 범죄로 추정돼요. 그걸 볼 때 아무래도 이번 사태를 일으킨 건 지부장이나 벌처스의 사장뿐만이 아닌 것 같네요. 그들을 앞세워서 일을 조종한 배후가 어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하지만 이제 지부장이 살해당했으니 지부장의 입에서 그 흑막의 정체를 알아내는 건 불가능해졌어요.
아주 열받게 하는군. 인류를 배신하고 강남을 이 지경으로 만든 것도 모자라서 같은 편인 지부장까지 살해하다니. 그 흑막 내가 반드시 찾아내고 말겠어.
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태를 일으킨 주모자를 찾아내서 책임을 물어야 해요. 주모자의 정체가 누구든 간에 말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일이 인간의 손에 의해 벌어진 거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그렇다면 인간의 힘으로 끝낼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 인간의 힘으로 끝내지 않으면 안 돼요. 바로 우리의 손으로 말이죠. 좋은 소식을 기다...
데려가 줄게. 일손이 부족해서 내가 헤카톤케일 봉쇄작전의 책임자가 됐어요. 잘 부탁드려요. 터릿이 파괴되고 헤카톤케일이 다시 날뛰기 시작했어요. 이대로 방치하면 강남 거리가 폐허로 변할 거예요. 놈을 다시 가둬야 해요.
이미 터릿은 파괴된 지 오래야. 다른 방법이 없을까?
만에 하나의 경우를 생각해서 특경대가 다른 구간에 설치된 터릿 한 세트를 수복해놨었대요. 일단은 그곳까지 놈을 유인해야만 해요. 그곳에 좌표를 설정해 줄 테니 헤카톤 K를 유인해 주세요. 놈은 지금 강남 대로변에 있을 거예요.
Good luck.
벌처스는 <laughs> 헤카톤 K를 다시 터릿 안에 가두셨군요. 훌륭해요. <laughs> 아주 훌륭하군요. <laughs> 미봉책이긴 해도 일단 헤카톤 K를 터릿 안에 가두긴 했네요. 하지만 적들도 우리의 계획을 눈치챈 것 같아요. 인근 건물의 옥상에 오벨리스크를 설치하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오벨리스크에 의해 전이된 차원종들의 위상력도 계속해서 위상 변환 엔진에 흡수될 거고, 그렇게 되면 위상 변환 엔진이 더 빨리 과부하되겠죠. 당신의 장비에 오벨리스크의 재생성을 막는 장치를 추가적으로 부착해놨어요. 이 길로 헬리포트에 출동해서 오벨리스크와 그 근처의 차원종들을 모두 처치해주세요. 라니, <laughs> 서늘한 요원과 저는 후속 작전을 세우고 있을게요. 아,
데려가 줄게. 작전 수고 많았어요. 곧바로 후속 작전의 브리핑을 시작할게요. 대략 터릿 안에 헤카톤 K를 가두긴 했지만 그리 오래 버티지는 못할 거예요. 예전과는 달리 현재 헤카톤 K는 휴면 phase를 가해지고 있지 않으니까요. 그만큼 놈의 내부의 위상력이 확대하게 남아있다는 거겠죠. 이제 위상 변환 엔진만으로는 헤카톤 K를 막기 어려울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을 써야만 해요.
솔직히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뭔가 좋은 생각이라도 있나?
그건 제가 설명해드리죠. 비록 위상 변환 엔진은 과부하됐지만 가까운 곳에 그것과 같은 원리를 가진 엔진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라니의 애마인 헥사부사의 엔진이죠. 효율은 훨씬 떨어져도 원리는 같으니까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중계장치로 헥사부사의 엔진에 공급한 뒤 헥사부사를 주행하게 시키는 거죠. 이론상으로는 최고 속도로 세 시간 이상 쉬지 않고 달리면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완전히 소모시킬 수 있어요.
전쟁터나 다름없게 된 강남을 세 시간 연속으로 달린다고? 그건 불가능해.
아, 손님은 저렇게 말하는데 할 수 있겠어? 라니?
물론 할 수 있어. 시완이 형. 헥사부사와 헥사부사를 개조해준 시완이 형이 함께 있으니.
너라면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본인은 아니지만 슈팅 스타 팀이 오래간만에 다시 뭉쳤군. 자, 그렇게 됐으니 저희 슈팅 스타 팀이 손님을 돕죠. 그 대신에 한 가지 해주셔야 하는 일이 있어요. 손님이 유니온 터릿 근처의 적들을 정리해 주셔야 해요. 그래야만 제가 중계장치를 설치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유니온 터릿으로 출동해 주세요.
Good luck. 데려가 줄 수고 많으셨어요. 시완이 형이 유니온 터릿에 중계장치를 설치했어요. 이제는 내 차례군요.
괜찮겠어? 지금이라도 다른 작전을 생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
괜찮아요. 오히려 난 지금 아주 행복해요. 좋아하는 거리를 좋아하는 머신과 함께 미친 듯이 달릴 수 있게 됐거든요. 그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말이에요. 유성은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저 앞으로만 질주할 뿐. 차원종들에게 유성의 질주를 보여주겠어요. Good luck, 난 클로저. 도망치기 위해서는 달리지 않아.
의료 지원이라... 어, 어서 와요. 안 그래도 당신을 부르려고 했어요. 지금 강남 현장으로 나갔던 특경대 대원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고 있어요. 쓰러진 대원들은 하나같이 기침과 고열, 탈수 증상 등의 증세를 보이고 있고요.
감기 아닌가 그거?
바로 맞췄어요. 그들은 지금 감기에 걸린 거예요. 단 일반적인 감기와는 말 그대로 차원이 다른 감기예요. 진단 결과 그들의 병명은 이 차원 독감으로 판명됐어요. 외부 차원의 병균으로 인해 걸리는 질병이죠. 내부 차원의 감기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지만 치사율이 몇 배는 높아요. 일반적인 감기약으로는 치료도 불가능하고요.
차원전쟁 시절에 개발된 백신이 있긴 한데 현재 우리 수중에는 백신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요. 그래서 말인데 제가 직접 약을 제조할 수 있도록 재료를 좀 구해와 주지 않겠어요? 차원종의 혈액 안에는 이차원 독감에 대한 항체가 들어있을 거예요. 가서 그 혈액을 좀 구해와 주세요. 차원 간섭 발생지로 출동해 주시면 돼요. 서둘러 주세요. 무사히 돌아.
충성, 특경, 아, 혈액 샘플을 모아오셨군요. 고마워요. 이건 제가 캐롤한테 전달할게요. 나도 오늘만 아저씨가 가져다 주신 차원종 혈액을 갖고 캐롤이 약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약이 만들어지고 약효가 발휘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하대요. 그리고 이 틈을 노리고 차원종 놈들이 날뛰고 있고요. 차원종 놈들, 우리 애들이 쓰러진 틈을 타서 애들이 지키고 있던 방어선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어요.
나한테 맡겨두라고. 가서 손을 좀 봐주지.
그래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도 나가겠어요. 부하들이 병 때문에 저렇게 힘들어하는데 대장인 내가 이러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요. 자, 같이 나가서 차원종을 쓸어버리자고요. 함께 오염된 시가지의 방어선을 사수하는 거예요. 차원종... 으, 아야!
누가 다친 건가?
<laughs> 아이, 좀 방심했나 봐요. 이래가지고는 총도 못 들겠네요.
걱정 말고 내 뒤에 붙어있어. 같이 탈출하자고.
그, 그래요. 미안해요. 날 좀 지켜주세요. 저기, 나 놓고 가려는 건 아니지. 내가 이게 무겁네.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잡았다.
어, 내가 왜 실수를 하다니.
어디?
나 놓고 가려는 건 아니지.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신바르니까 아프네.
저기, 나 놓고 가려는 건 아니지.
다음은 저쪽이었나? 허, 허리가...
어, 몸 되게 무겁네.
저건 또 뭐야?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나 놓고
뭔가?
이거, 이거 혹시 설마.
어?
잡았다!
이거 혹시 피인가?
그래, 이 맛이야.
어, 침 바르니까 더 아프네. 좀 피인가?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천천히 가자.
조금 또 뭐야?
어, 이거 혹시 피인가? 침 바르니까
뭐?
이거 혹시 피인가?
버텨라, 내 몸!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나 눈 가려는 건 아니지. 어, 이거 혹시 피인가? 침 바르니까 더 아프네.
펀치!
침 바르니까 더 아프네. 저기! 어, 이거 혹시 피인가? 저기! 나 눈 가려는 이거 혹시 피인가? 침 바르니 저기! 나 눈 가려는 건 아니지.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
침 바르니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어, 몸 되게 무겁네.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어, 이거 혹시 피인가? 어, 이거 혹시...
치료해줄게요. 당신의... 아, 돌아왔군요. 근데 송은이 경정님, 안색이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아, 그, 그보다도 캐롤아, 애들은 어떻게 됐어? 약은 먹인 거야?
어우, 걱정할 것 없어요. 모두 약을 먹고 순조롭게 회복 중이에요.
아, 다, 다행이다. 으, 아,
송은이 경정님, 괜찮으세요? 소매 사이로 피가 흐르잖아요.
아까 나와 함께 나갔다가 다쳤어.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 <laughs> 아, 너무 그렇게 걱정할 거 없어요. 아, 이 정도쯤은 대충 침 바르면 나으니까.
No! 안 돼요. 그 정도 출혈량이라면 상당한 중상인 게 분명해요. 어서 제게 상처를 보여주세요.
아, 아, 괜찮다니까 그러네.
어, 부디 희망을 잃지 마. 송은이 경정님의 상처를 확인해봤는데 상처 자체는 금방 아물 것 같아요. 다만 차원종의 무기에 당한 상처이니만큼 외부 차원의 세균이 상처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어요. 서둘러 특수한 소독약으로 환부를 소독해야만 하는데 지금 저희한테는 여분이 남아있지 않아요. 하지만 강남의 안전지역에서 민간인들을 호위하고 있는 특경대한테는 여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 강남 안전지역에 있는 최민호 경감에게 가서 소독약을 지원해달라고 전해주시지 않겠어요? 저는 여기서 송은이 경정님과 특경대 대원들의 치료를 계속하고 있을 테니 말이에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요.
데려가 줄게. 여기보다 더 강남을 지켜줘. 플리즈.
충성, 특경... 아, 오랜만입니다, 요원님. 그리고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생각 같아서는 저도 요원님과 함께 작전 지역에 나가서 차원종을 상대하고 싶지만 제 임무는 아직 차원종이 침입하지 않은 이 구역을 지키는 거라서 말입니다. 작전은 어떻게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까? 송은이 경정님이 요원님께 또 폐를 끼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안 그래도 은희 때문에 온 거야. 실은 말이지.
네? 송은이 경정님이 다치셨단 말입니까? 대장님은 괜찮으신 겁니까? 설마 그분이 다치시다니. 차원종 놈들, 감히 우리 대장님한테 부상을 입히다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저도 곧 출격하겠습니다.
흥분하지 마. 이곳을 지키는 게 네 임무잖아. 자리를 비워서는 안 돼. 그리고 은희는 금방 치료될 거야. 소독약만 있으면 말이지.
그렇군요. 흥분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직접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지금 저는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상태입니다. 부하를 대신 보내죠. 그리고 이쪽 병력 일부를 그쪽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대원들의 공백을 그걸로 메우도록 하죠.
괜찮겠어? 이쪽에 방어가 소홀해지는 거 아닌가?
원래 이곳은 저를 비롯한 최소한의 병력으로도 수비가 가능합니다. 윗분들이 브이아이피에게 잘 보이려고 지나치게 많은 병력을 배치한 것에 불과하죠. 요원님, 송은이 경정님은 무책임하고 게으른 데다가 머리도 나쁩니다. 하지만 우리의 훌륭한 대장님이십니다. 대장님을 위해서라면 징계 정도는 두렵지 않습니다. 제가 책임을 지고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충성! 제가 보고드릴 내용은 이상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강남과 저희 대장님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동 준비하겠습니다. 충성!
갈래?
힘을 빼는 게 나으려나?
See you.